지난 한 주간 화제 뉴스를 뽑아보는 사이언스 핫파이브 시간입니다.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과학 뉴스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임산부가 비타민 디 보충제를 복용하면 아이의 면역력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가 오 위입니다. 비타민 디를 섭취한 산모의 신생아들은 일 차 면역 방어선은 물론 장기적인 면역 방어망도 훨씬 강했다는데요. 면역력 강화는 감염에 대한 신생아의 방어 능력을 높이고 호흡기 건강 개선에도 영향을 줍니다. 페임랩 코리아는 매년 최고의 과학 커뮤니케이터를 가리는 일명 과학소통 대회인데요. 올해 대상 수상자 카이스트 목정환 학생이 출연한 탐구인 코너가 사 위입니다. 앞으로도 길거리 과학 버스킹에서 과학 공연까지 할머니도 이해할 만큼 쉽고 재미있는 과학을 전하고 싶다네요. 흡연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지 않으며 순한 담배도 몸에 해롭습니다. 또 벽이나 옷에 밴 담배 연기에도 여전히 독성 물질이 남아있다는데요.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짚어본 흡연에 대한 오해와 진실이 삼 위입니다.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금연을 위한 노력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서울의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자율적으로 차량 이부제를 시행하고 대신 출퇴근 시간 대중교통 요금이 면제됩니다. 노약자 보호를 위해 기준을 강화한 서울형 초미세먼지 민감군 주의보도 생겼는데요. 과연 미세먼지 문제의 대책이 될 수 있을까요? 서울시에서 발표한 대기질 개선 열 개 대책이 이 위입니다. 전국이 바짝 말라가고 있습니다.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내고 강과 호수도 물의 양이 급격히 줄고 있는데요. 이대로면 농업 용수는 물론 생활 용수까지 걱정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속타는 농민들과 어민들의 마음을 달래줄 시원한 단비가 하루빨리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이언스 핫파이브였습니다.